같이 친구를 내가 이기는 걸.
아주 잘 봤어.
네, 그 다음은 롱키 선수 대 팔라 선수입니다.
내 상대가 팔라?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? 일단 들어가야겠다.
야, 까불지 마. 나 전설이야.
누가 봐도 매우 희귀인데.
어이, 네가 내 상대군. 뭐야, 전설? 저건 예상 못했는데. 일단 덤벼.
그래.
먼저 간다. 물기.
온다. 돌진!
응, 다시 간다. 꼬리치기.
그러면 꼬리 물기! 좋았어!
이때라, 밀어버려.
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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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크!
이제 넌 끝이다.
롱!
뭐야?
어, 지금이다! 메갈로돈 해머!
으악, 안 돼!
응, 롱. 어, 롱크, 좀 쉬어. 들어와!
내 상대는 롱키와 백, 아니 메갈로돈입니다.